네, 지난 2016년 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힐러리 클린턴, 오는 2020년 대선에는 출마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정계에는 그대로 남아있을 것을 시사했습니다. 힐러리 클린턴은 어제 뉴욕시 방송국인 뉴스 12와의 인터뷰에서 오는 2020년 대선에 출마하지 않는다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클린턴은 정계에는 남아있을 계획임을 시사했습니다. 그녀는 거리낌 없이 지속해서 목소리를 내야 될 것임을 사람들이 이해하고 확신하고 있다며 자신은 어디든 가지 않을 것이라며 전했습니다. 이처럼 비록 정계에는 남아있겠지만 뉴욕 주지사나 시장과 같은 다른 공직에 나설 생각은 없는 것으로 밝혔습니다. 한편 과거 클린턴의 딸 남자친구가 장학금을 받지 못하자 해당 단체에 대한 지원을 끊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클린턴과 오바마 행정부 시절 민주당 외교정책 자문 역할을 수행했던 트리나 바르고가 이번 주 출간되는 책 속임수, 불확실성의 시대에 미국과 아일랜드 관계에 이 같은 폭로를 담았습니다.